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에테나 코인이 구백 원 근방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이때 락업해제 일정에 맞춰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죠. 제가 어제 그리고 엊그저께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 지금 당장 매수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던 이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근에 아서에이지 등 지금 고래들의 매도가 여기서 한번 나왔고, 그리고 락업해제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거래소로 이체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가장 핵심은 결국 우리가 이 코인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다시 한번 매도 기회가 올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왜 최근에 업비트가 다시 한번 최근에 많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상장들을 상장했는지 이런 것들까지 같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제가 영상 찍어드렸던 거 좀 보시면 엊그저께였죠. 내일 천사백억 규모 락업해제 물량 풀린다. 지금 올리는 고래들의 작전, 오늘 밤 이 가격 반드시 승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분명히 얘들이 구백 원 금방 또는 팔백 원 후반까지는 올릴 거지만 우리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 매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맞습니다. 락업해제 물량 천사백억치가 갑자기 확 풀리면서 프리세일 물량 된 고래들의 덤핑이 시작이 됐죠. 그러면서 지금 가격이 요렇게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거 맞췄다라고 영상을 찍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에테나 코인은 분명히 우리가 저점을 찍으면 다시 한번 주워봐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애초에 에테나 코인의 이 플랫폼 가장 강점이 뭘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지금 기반의 코인이라는 거죠. 자, 유에스디 코인이라고 해서 얘들이 이 코인을 가지고 지금 DeFi 쪽에서 많은 자산들을 staking을 돌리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유에스디 코인은 이전에 나왔던 다른 코인과 다르게 hedging하는 방법들이 달라요. 그러니까 단순히 실물 자산으로 지금 얘들이 찍어내는 게 아니라 바로 델타 hedging이라고 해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 포지션에서 숏을 잡, 숏을 잡으면서 어느 정도 얘들이 hedging, 한마디로 오를 때 이 자산 가치는 오르지만 여기서 숏 포지션을 잡으면서 그 차이를 가져가는 안정성을 나름적으로 확보하면서 유동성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사실 이쪽 에테나 코인을 많이 매수했던 고래들이 더 많아졌고요. 활성화 지갑 수도 더 많아졌다라는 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 저점이 어디까지 내려갈 거냐라는 건데, 일단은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왜요? 지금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 등으로 지금 에테나 코인, 에나 토큰이 지속적으로 지금 입금이, 입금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속적으로 입금이 되면서 최근에 일억 사천만 개 이제 풀린 게 상당히 지금 뼈아픈 지금 하락을 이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께서 지금 내가 매도할 필요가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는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애초에 이 코인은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이 미국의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이제 지니어스 액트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가장 핵심은 이 손절보다는 저점에서 추가 매수, 이 신규 진입을 들어가야 될 때 저는 적어도 지금 당장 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는 있어도 저는 결국에 칠백 원 중반에서 초반 여기까지밖에 내려가기가 어려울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이 전부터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한 흐름들이 나왔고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죠? 맞습니다. 여기 정도 오면 여러분께서 분할로 매수 고민을 해보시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럼 내가 도대체 이 코인을 어떻게 공략하면 되는데? 그리고 최근에 내가 지금 손해보고 있는데 내가 만약에 이 코인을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타이밍, 그리고 나중에 내가 언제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이에요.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에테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여러분한테 에테나 가장 중요한 언제 매수하면 될지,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한테 제가 언제 한번 매도해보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여러분께서 매도 같이 하실 분들은 제 폰으로 에테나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당연히 모두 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돈 내라는 거 없습니다. 일절. 부담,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되 제가 문자 보내드린 것도 무조건 따라하시기에 투자에 참고로, 따라하시기에는 말고 투자의 참고의 용도로 쓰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답답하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가장 핵심은 매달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겠지만 매달 오 일 날에 이 물량들이 풀리고 그 물량들은 지금 매도 압박으로 다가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에테나 코인을 쭉쭉쭉 올리고 있는 세력들도 결국에 이 락업해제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나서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절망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계속 강조드렸지 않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지금 이 코인들은 여러분께서 절대적으로 놓치면 안 되는 코인이다. 그리고 에테나 코인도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이 유에스디 코인, 그리고 에테나 에나 토큰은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델타 hedging 방식으로 얘들이 지금 유동성을 지금 제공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결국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코인은 다시 저점을 찍고요. 이 고점을 넘기거나 이 고점 수준을 조만간에 try 할 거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지금 고래들의 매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장 핵심은 호재가 남아있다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내가 언제 매수, 언제 매도 요거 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제가 앞쪽에 말씀드렸던 요러한 내용들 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휴대폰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예요. 에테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에테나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